네, 안녕하세요. 간밤 현지 일면 이건입니다. 자, 삼월 이십사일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한번 저와 함께 보도록 하시죠. 오늘 일단 이브닝 스탠다드에서 토트넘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소식이 나왔어요. 해리케인이 조만간 복귀한다는 소식이에요. 아, 해리케인이 이제 풀 핏, 그러니까 몸이, 몸 상태가 좋아지는 걸 핏, 핏이 맞춰지는 상태에서 별로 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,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면 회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해리케인 선수 일월 일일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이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면서 그날 삼 개월 정도 계속 나서질 못했죠. 특히 이제 지난번에 그 라이프치히와의 그 경기를 앞두고, 그러니까 라이프치히 원정 경기 그 전날에 토트넘이 토트넘 트레이닝 그라운드에서 훈련했을 때 그때 해리케인 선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몸을 풀면서 같이 이제 함께 팀 훈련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밖에 나와가지고 함께 몸을 풀면서 이제 곧 복귀가 임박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졌는데, 이제 드디어 삼월 이십사일이 됐는데 한 이, 삼 주 정도 후에 해리케인이 복귀할 수 있고 뛸 수 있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토트넘 입장에서는, 정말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 코로나십구 시국이 상당히 큰 기회일 수밖에 없어요. 당장 코로나십구 때문에 바로 맨유와의 경기를 앞두고 바로 시즌이 중단이 됐잖아요. 뭐 해리케인도 없고 손흥민 선수도 없고 무사 시소코 선수도 없고 이렇게 됐는데, 지금 그 맨유와의 경기로 다시 시작 재개될 그 시즌 자체가 사월 삼십일 이후에나 재개가 되기 때문에 이때쯤 되면 뭐 손흥민 선수도 돌아올 것이고요, 뭐 해리케인 선수도 돌아올 것이고 무사 시소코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어쨌든 이제까지 많이 나갔던 선수들이 다 돌아올 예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시기가 정말 만에 하나 토트넘이 이제 내년 시즌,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게 된다면 이 하늘이 도운, 어떻게 보면 그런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그 부상 복귀하고 난 다음에 다시 많은 선수들이 부상 복귀하고 난 다음에 시즌이 다시 시작될 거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정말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한 시즌 브레이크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해리케인 소식은 거기까지 전하도록 하고요. 이제 또 리오 퍼디낸드 아시죠? 어, 맨유에서 어, 오랜 시간 뛰었던, 또 박지성 선수와도 같이 뛰었던 리오 퍼디낸드 선수. 어, 최근에는 이제 계속 그 방송에 pundit이라고 하죠. 해설위원, 그러니까 패널로 나와서 열심히 이제 또 방송 활동도 하고 있는 그런 선수인데, 전 선수죠. 그런 사람인데 정말 멋있어요. 저도 되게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. 그 선수가 이제 영국 언론들과 인터뷰를 했어요. 뭐 데일리 미러도 나오고 딴 데 다 나왔더라고요. 다들 뭐 exclusive라고 단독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 다 모든 웬만한 매체에 다 나왔는데 리오 퍼디난드가 아, 리버풀 팬들이 들으면 이렇게 뒷목을 잡고 쓰러질 만한 또 이야기를 했어요. 리그 여기서 무효해야 된다. 어, 리그 우승 타이틀 해서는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요지가 뭐냐면 지금 리오 퍼디난드는 시즌을 여기서 끝내야 된다. 아무런 결과도 없는 걸로 하고 모든 것이 다 끝내고 완전히 셧다운을 했다가 어, 다음 시즌 시작할 때 다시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 시즌으로 다 끝내야 된다. 누구도 무승하고 이런 걸 하지 않고 다 끝내야 된다. 왜냐하면 지금은 축구보다도 삶이 더 중요하고 사느냐 죽느냐가 중요하다. 건강은 타협할 수 없는 문제고 죽느냐 사느냐 사느냐 죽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시즌을 시작을 해야 된다. 그러면서 또 리버풀 팬들이 자기 욕할 거를 딱 알고 미리 딱 쉴드를 치더라고요. 뭐, 자, 퍼디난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아, 아마 나한테 리버풀 팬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다. 너 맨유를 지지하니까, 맨유에 뛰었고 맨유를 지지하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다. 근데 그건 아니다. 나는 그것 때문이 아니라 진짜 건강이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시즌은 무효로 쳐야 되고 다 끝내야 되고 그냥 여기서 끝내고 다음 시즌 준비를 하고 다음 시즌에 모든 것을 새로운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뭐 개인 의견이니까 리오 퍼디난드의 개인 의견이라는 것만 알고요. 뭐 더 이상 코멘트는 하진 않겠습니다. 자, 어, 데일리 스타일 한번 보시도록 하죠. 이 얘기도 이제 no fan no way라고 해서 많은 이제 뭐 여기뿐만 아니라 오늘도 많은 신문들이 이 얘기를 다뤘어요. 어, 선수들이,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만약에 사월 삼십일 이후에 이제 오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시 경, 그러니까 시즌이 재개됐을 때, 뭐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얘기지만 어쨌든 됐을 때 무관중 경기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. 일단 시즌을 끝내기 위해서 무관중 경기를 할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가 나오는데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은 무관중 경기 하면 우리 경기 안 할 거야 라고 선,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 존 크록스라고 그 유명한 기자가 그 취재를 해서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. 어, 피에프에이라든지 또 아는 선수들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의견을 물어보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, 만약에 관중이 없으면, 팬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No fan, no way, 안 된다. 선수 무관중은 절대 안 된다. 우리 거기에 대해서 항의할 것이고 우리는 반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입니다. 자, 무관중 경기, 아, 모르겠습니다. 이게 또 사월 삼십일 정도 되고 오월달 되면 이 또 코로나십구 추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프리미어리그 입장에서는 그 많은 돈을 물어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시즌은 계속 무조건 끝내야 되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결국 무관중 경기에 선택을 할지 아니면 뭐 계속 기다릴지, 계속 뭐 한 어차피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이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까지만 계속 할지, 계속 미루면서 그렇게 할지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코로나십구 시국에 항상 건강하시고, 자, 손 씻기, 우리 손흥민 선수 첼시전에 사십오 미터 드리블, 그리고 번리전에 칠십오 미터, 칠십 미터, 칠십 미터 드리블 골을 보면서 손 많이 씻으시고요. 손 씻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네, 우리 모두 건강한 또 내일 하루 보내도록 하시죠. 네, 여기까지 간밤 현지 일면 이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